안녕하세요. 금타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주제는 이번주 당신의 행운입니다. 이번 주는 어떤 행운이 있는지 금타로가 알려줄게요. 자, 첫 번째 카드, 두 번째 카드, 세 번째 카드 중 카드 하나 선택하세요. 하나, 둘, 셋. 첫 번째 카드 볼게요. 나인오브팬타클 카드인데요. 이번 주 당신의 행운은 당신이 꾸준히 노력한 것들에 대한 결실을 맺을 것 같아요. 노동의 결과로 인해 행운과 성취감을 느끼게 됩니다. 이번 주는 여유가 있는 한 주네요. 금전도 풍부하고 걱정도 없고 만족스러운 시간을 보내겠어요. 당신의 지위가 올라가는 한 주가 될 수 있어요. 당신은 성공을 위해 노력했고 지금 그것을 즐겨도 좋을 때입니다. 독립적이고 자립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. 당신은 재정적인 면에서 대박 행운이 올 것 같아요. 이익이나 보너스를 기대해도 좋겠어요. 이번 주 당신의 행운은 성공적인 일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으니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고 이번 주를 행운의 한 주로 만들기 위해서 자신을 믿고 나가보세요. 항상 응원할게요. 두 번째 카드 볼게요. 데스 카드인데요. 이번 주 당신의 행운은 새로운 시작과 변화입니다. 어떤 일을 끝내고 그것으로 새로운 시작이 찾아올 것입니다. 이 변화는 당신을 전환시키고 미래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. 처음에는 놀랄 수 있지만 이러한 변화는 당신에게 새로운 시작입니다.
지금 마음속에 불필요한 것들을 버리세요. 그래야 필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어요. 새롭게 일어날 일만 생각하세요. 이번 주는 과거의 연장선이 아닌 싹 다 새롭게 정비하세요. 과거는 떠나보내고 새로운 시작을 환영해 보세요. 이번 주 당신의 행운은 새로운 변화와 새 출발입니다. 기회를 꽉 잡아보세요. 당신은 행운을 만날 것입니다. 항상 응원할게요. 세 번째 카드 볼게요. 에이스오브컵 카드인데요. 이번 주 당신의 행운은 사랑과 희망이 넘치네요. 새로 시작된 신선한 감정과 정신적 충만함을 경험할 것 같아요. 마음속에 기쁨과 행복이 넘치고 사랑이 날아들 것 같은 한 주네요. 행복한 일이 생기는 징조가 보입니다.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변화가 생기고 우정과 사랑이라는 새로운 관계가 시작될 수 있어요. 이 관계는 당신을 달콤하고 만족스럽게 할 것입니다. 당신에게 이번 주는 솔직해지는 한 주가 될 것 같아요. 이번 주는 답답했던 일이 뜻밖의 즐거움으로 돌아옵니다. 기회를 얻게 되네요. 이번 주 당신의 행운은 마음을 들뜨게 하는 기회가 들어오거나 새로운 감정의 시작이 되네요. 항상 응원할게요.